안녕하세요. 김언정의 해법요리입니다. 변비 한방에 싹! 강력한 피로회복 효과, 몸속 독소 배출 탁월, 강력한 다이어트 효과. 오늘은 이 모든 효능을 다 가진 건강 만점 다이어트 주스를 만들까 합니다. 요즘 다이어트에 관심있는 분들 많으시지요? 오이는 빠른 체중 감량을 위해 다이어트 전문가들이 만들어낸 매우 효과적인 다이어트 식재료입니다. 또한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하기로 유명하고 미용 다이어트 건강에 뛰어난 효과가 있는 식재료입니다. 우리 몸에서 간은 중요한 지방 연소 기관으로 신진대사를 조절하고 지방을 분해하고 또 대장을 통해서 지방을 체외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레몬은 이런 지방의 분해 속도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셀룰라이트 제거 효과도 있어서 레몬과 오이로 만든 주스를 꾸준히 마실 경우에 몸속 지방을 빠르게 녹여주어서 기대보다 훨씬 더 놀라운 다이어트 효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럼 체중과 지방을 녹이는 오이 레몬 다이어트 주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오이는 껍질째 사용하니 깨끗이 씻어줍니다. 녹주기가 있으면 사용하여도 좋습니다.
오이 레몬 다이어트 주스 만들어 보았는데요. 집에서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음, 색이 참 예쁘지요? 맛은 아주 건강한 맛입니다. 그냥 드시는 게 가장 좋지만 꿀을 조금 타서 드시면 아마 좀 편하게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한번 드셔보세요. 확실하게 몸이 달라질 겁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